자, 로보티즈 본격적인 급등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자, 로보티즈 이 차 급등, 로봇 관련주 핵심 종목으로 자리 잡은 상황에서 본격적인 급등이 이제 출발을 알리고 있는데요. 자, 로보티즈의 주가 전망 그리고 목표가 대응까지, 자, 이 차 급등을 하기 위한 전략 뭐든지 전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로보티즈 브리핑 출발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 자, 로봇 관련 종목들, 자, 휴머노이드 핵심 종목들 조정권이 나온다고 해서, 그리고 약세권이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관심을 멀리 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지속 급등이 가능한 섹터고요. 또 다시 출발하게 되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 수직으로 오를 종목도 탄생을 할 거예요. 제가 연말 연초 자, 클로봇, 레인보우로보틱스, 특히나 하이젠 알앤엠은 삼백 퍼센트 수익을 통으로 안겨드렸는데요. 자, 제가 주말부터 다시 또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로봇 관련 종목들 본격 이 차 급등을 노리는 타이밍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로봇 왜 이렇게 중요한 건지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중요 핵심 종목 추천주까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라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또 로봇 타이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에서 보시듯이 테슬라 그리고 엔비디아 잡는다. 자, 미중 뒤쫓는 삼성 엘지 로봇 대전. 자, 삼성 엘지 그리고 에스케이까지 physical 에이아이 출사표, 옵티머스 대적, 로봇 출시 포부. 자, 테슬라 옵티머스죠. 자, 지분투자, 연구개발 등 집중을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죠. 가판에서 사람들의 요구에 맞춰 물 등의 소품 건네주고 인사도 하고요. 장애물도 피하고요. 이제 인간과 흡사한 기술력까지 왔어요. 자, 스타트업 피규어 에이아이 최근 로봇에서 로봇 두 대가 냉장고가 따로 분류하는 것도 있고요. 계란도 냉장고에 넣고요. 과자는 선반에 놓는 영상도 공개가 됐죠. 자, 그래서 삼성과 엘지 등 이, 삼 년 내에 내놓겠다 포부를 밝혔죠. 자, 테슬라의 옵티머스 필적하거나 이를 뛰어넘는 휴머노이드 내놓겠다. 자, 업계에 따르면 휴머노이드 로봇 생성형 에이아이 다음을 이끌 physical 에이아이로 꼽히며 미국을 비롯한 주요 빅테크. 자, 보이시죠? 테슬라, 애플, 메타, 구글, 피규어 에이아이, 엔비디아. 자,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기업들 다 휴머노이드 로봇에 사활을 걸고 있어요. 자, 이렇게 냉장고 분류하는 영상도 선보였고요. 인간과 흡사하죠. 자, physical 에이아이 알로하 프로젝트 영상 공개했고요. 자, 젠슨황 엔비디아도 지금 발표를 한 상황이고요. 자, 메타, 페이스북 자체 이 모델 라마를 기반으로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위해 최근 전담부서 꾸렸다는 얘기. 자, 그리고 엔비디아, 메타가 진출했고요. 거기다 애플, 애플이에요. 인간감정 보여주는 램프 형태 로봇 개발 착수했다. 자, 테슬라, 옵티머스가 가장 앞서고 있죠. 자, 개발 속도 미국에 뒤처졌다는 평가 나온다. 자, 속도를 내야 됩니다. 이제부터 글로벌 휴머노이드 기업들은 미국, 중국에 포진해 있다. 자, 미국 그리고 중국, 얼마 전에 중국 춤추는 군무 영상도 보였죠. 자, 삼성전자 대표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편입을 시켰고요. 자, 엘지전자 투자한, 자, 로보티즈 기억하세요. 로보티즈. 자, 작년에 스타트업 베어로보틱스에 팔백 원 투자했고요. 자, 로보티즈의 액추에이터예요. 생산기술 보유하고 있고 알로하 프로젝트에서 액추에이터 다이내믹 셀 적용했다. 자, 이제 수출까지 한다는 얘기예요. 자, 시각 촉각적인 기술 진보가 필요하다. 자, 휴머노이드 제조 영역 확대된다. 자, 로봇 없이 미래는 없다. 이렇게 한화그룹에서도 자, 본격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고요. 자, 향후 백사십오조 원까지 커지게 된다. 자, 모든 산업 분야에 적용이 된다라는 내용. 자, 이제 향후 휴머노이드는 미래를 먹여 살릴 대한민국 핵심 산업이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주가 조정폭이 충분히 나왔어요. 그리고 급락권도 한번 나온 상황에서 이제 다시 매집을 통해서 본격 이 차 급등으로 가는 상황에 놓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시점에서 과연 어떤 종목을 매수를 진행해야 될지 굉장히 궁금하실 건데요. 자, 종목, 이제 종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미친 급등이 나와서 또 백 퍼센트 그리고 삼백 퍼센트 이상이라도 갈 수 있는 종목 브리핑 시작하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로보티즈, 로봇 관련 종목들 다시 이 차 급등권으로 본격적인 강세권으로 가는 가운데 이제 타이밍만 보고 있는데, 자, 로보티즈, 엘지전자가 지분을 투자하고 있죠. 자, 이 종목 주도주로 나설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레인보우에 이어서 이제 로보티즈가 대장주로 갈 수 있는 모든 요건을 맞추고 있는데요. 정말 집중하셔야 돼요. 자, 구글 physical 에이아이 프로젝트의 로보티즈 기술 도입한다. 자, 구글이 도입한다는 얘기예요. physical 에이아이 로보티즈의 기술을 알로하 프로젝트에서 로보티즈의 제품을 도입한 상태다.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 얘기 나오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로봇의 팔다리 역할하는 휴머노이드에 없어서는 안 되는 로봇 액추에이터. 자, 하이젠이 이 액추에이터 때문에 엄청난 급등이 나온 거고요. 자, 로보티즈가 자체 생산하는 액추에이터 구글에 납품하고요. 전 세계 휴머노이드 로봇에 장착한다는 거. 자, 그리고 초기 옵티머스 테슬라에도 공급을 했었어요. 자, 로보티즈. 이 액추에이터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국내에서 얼마 없습니다. 하이젠이 대표적이고요. 그 다음 로보티즈예요. 그리고 삼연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로보티즈는 자체 생산한 액추에이터로 휴머노이드 그리고 각종 로봇을 생산을 하는 거고요. 뒷배경은 엘지전자가 있어요. 엘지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추가 지분 투자 그리고 완벽 인수까지. 엘지전자 얼마 전에 휴머노이드 사업 진출했다고 발표했죠. 자, 그러면 로보티즈가 주인공이 되면서 로보티즈는 휴머노이드 그리고 액추에이터 동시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 그리고 이 액추에이터는 향후 글로벌 전 세계에 수출이 된다는 거예요. 자, 대장주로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휴머노이드까지 생산하게 되면 삼성전자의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인수 가능성 굉장히 커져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로보티즈 주가 전망과 자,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로보티즈 전략 출발합니다. 자, 두 번째 드리는 종목은 여덟 시 삼십육 분. 자, 종목은 알에프 시스템즈인데요. 자, K방산의 중소형주의 핵심 부품을 담당하고 있죠. 알에프 시스템. 자, 오늘은 장 초반에 장전에 K방산에 집중을 했습니다. 자, 사 퍼센트대 출발해서 장중 이십칠 퍼센트 상한가 가까운 시세를 내고 있고요. 지금도 이십 퍼센트대 강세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만큼 K방산 핵심 종목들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시장의 대안으로 떠오른 종목, 최고의 종목을 드리고 있고요. 자, 세 번째 드린 종목은 휴스틸이에요. 여덟 시 삼십칠 분에 장전에 사인을 드렸는데요. 자, 근래 들어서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미국 내 생산을 하는 종목들 주목을 받기 시작하게 됩니다. 자, 오늘도 급등 출발했고요. 급등 출발 아니고 마이너스권 출발했는데요. 자, 십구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는 단기 급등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어떤 종목이 올라야 되는지 여러분들, 자, K방산, K조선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관세가 중요하다. 관세 정책 종목들. 자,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재료를 갖고 있는 종목들. 자, 이렇게 재료까지 안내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장전에 여유 있게 해서 할 수 있도록 장전 매수 사인까지 드리게 되면서 리딩까지 해드린다는 점. 자, 여러분들, 자, 제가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원금 회복 그리고 큰 돈 한번 벌어보시라고 백 퍼센트 무료로, 유료 아니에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한데요. 자, 오 초면 돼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입장 주소가 보이실 겁니다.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클릭을 하시면 되는데요. 다 오 초면 됩니다. 자, 금요일 말씀드렸죠? 좀 여유 있게 들어오시라고. 자, 오백 명 한정 좀 많이 풀어드렸어요. 자, 오백 명 한정으로 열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서둘러 모든 분들 입장을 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강력한 서비스가 있죠. 자, 저기 위에 보시면 히든 종목 하나가 있는데요. 상단 고정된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삼백 퍼센트라고 써있죠. 자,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자, 종목명은 여기 보시게 되면 좀 늘리시게 되면 보이게 되는데요. 자, 들어오셔서 살짝 옆으로 늘리면 종목이 써 있습니다. 자, 이거 삼백 퍼센트 종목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제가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정말 정말 철저히 타이밍 보고 갈만한 타이밍에 제이의 하이젠 알앤엠으로 자, 자, 야심차게 올려드린 거니까 자, 이거 하나만 제대로 매수해도 올 한 해 농사 끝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러 들어오셔도 절대 엄청 큽니다. 자, 모든 분들 입장 서둘러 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로 부탁드립니다. 제 실시간 영상 보셔야겠죠? 자, 입장은 자유롭게 진행하십니다. 대신 요 삼백 퍼센트짜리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놓치면 땅치고 후회합니다. 입장 서둘러 놓으시고요. 딱 대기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사인 대기하세요. 차트를 보면서 주가 전략을 한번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보티즈. 자, 만 팔천 원대 바닥권을 치고 나서 사만 오천 원까지 로봇 테마에 편성하게 되면서 급등권이 한번 나왔었는데요. 사만 오천 원 고점을 치고 나서 지금 삼만 원대까지 밀려 있어요. 자, 여기서 더 밀리긴 쉽지는 않을 겁니다. 자, 금일도 보게 되면 일 퍼센트대 출발한 종목 지금 육 퍼센트대 고점을 치고 있고요. 로봇 관련 종목 중 제가 삼현은 로봇 관련주로 어제 당장 사셔라 말씀드렸는데 삼현은 로봇으로 들어오는 수급도 있지만 금일 K방산으로 확실히 자리 잡은 상황에서 또 삼현은 로봇으로 또 급등권이 또 나오겠죠. 자, 그 외의 종목 중에 로보티즈가 가장 탄력적으로 먼저 강세권 시연을 나, 하고 있어요. 자, 매수 구간으로 본다고 하면 삼만 원에서 삼만 삼천 원 사이 여유 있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예전에도 강조드렸죠. 자, 시총 기준 사천억대로 봐서 자, 일조 원에서 이조 원까지 가능하다. 자, 그렇다면 로보티즈는 엘지를 등에 업고 또 십만 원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구간에서 백 퍼센트, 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정말 놓치지 말아야 될 종목이에요. 로보티즈. 이 종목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목표가까지 설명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걱정하실 거 없어요. 여러분들은 입장만 해놓으시면 되는데요. 자, 클릭하세요. 댓글 아래 클릭하시고 입장하세요. 그거면 끝납니다. 오 초면 돼요. 자, 여유롭게 입장하시고요. 자, 오늘 오백 명 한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모든 종목, 로봇 관련 종목들. 자, 신규 타점까지. 자, 이 방에서 하이젠알앤엠 삼백 퍼센트 드린 거고요. 그리고 끝까지 같이 가는 리딩까지 확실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입장을 서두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백 명 한정인데요. 자, 입장은 자유입니다. 자유. 백 퍼센트 무료예요. 제가 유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의심하지 마세요. 자, 최악의 분들 귀찮아서 이거 주식 때려쳐야 됩니다. 돈 벌기 싫다는 거죠. 여러분들 들어오지 마세요. 의지를 갖고 계신 분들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 마지막까지 입장하시고요. 금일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내일 대박 종목 갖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